시작됩니다. 두 선수가 나란히 파란색 트렁크를 입고 있습니다. 오른쪽이 일본의 아사쿠라 카이, 그리고 자, 원투.
아, 알라텅헤이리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.
어떤 느낌이죠? 예.
일단은 주는 대로 다 맞고 있어요.
아, 맞았어요. 지금 들어가다 맞 니킥!
예.
끝났어요, 끝났어요, 끝났어요. 삼십 초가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. 아, 예.
이는 꼼짝 없어요. 알라텅헤이리가 한 대 맞고 이 레벨 차 너무 많이 납니다.
아, 여기서 그냥 뭐랄까요?
예. 예.
전혀 뭐 수비 동작이 나오지 못했어요.
예.
예.
그리고 따라가는 것도 침착합니다.
여기서 일단 갔고, 예.
예. 여기서 한 세 걸음 만에 따라갑니다. 하나, 둘, 셋 따라가죠. 그 다음 여기서도 바로 따라가서 정확하게 포지션 잡습니다.
더 이상 뭐, 아, 정말 뭐,
예. 그냥 기계로 짠 것 같죠.
예.
아사쿠라 선수가 승리했습니다.
아사쿠라 카이 아주 뭐
예. 외모도 준, 예.
땀 한 방울 나지 않고, 예.
<laughs> 얼굴도 준수하죠.
예.